어, 다음 문제는 어, 엑셀에서 차트를 작성하는 법에 대해서, 어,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먼저 다음 그림과 같이 어, 엑셀 차트를 구성하는데, 차트, 엑셀에서 차트를 만들기 위해서는 반드시 어, 차트에 필요한 데이터가 이런 형태의 표로 정해져 있어야 됩니다. 자, 이 예제를 보면 예제에서는 지금 차트 제목이 있고요. 그 다음 차트 영역 서식이 있고 축 서식이 있고 그 밑에 차트에 표 형식이 지정이 되고요. 차트의 계열 요소 서식이 지정되어 있으면서 차트 영역에 노란색의 배경을 칠하게 됐, 배경을 넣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전체 어, 차트 영역의 테두리를 빨간색으로 이제 하게 되어 있습니다. 또한 여기서 특징적인 것은 어, 두 개의 데이터 판매 금액과 수입 금액이 실제로 보시게 되면은 어, 최대 다섯 배 이상의 차이가 있는 것으로 나오죠. 그래서 한 차트에 두 개의 그래프를 그리게 되면은 어, 두 개가 값이 굉장히 차이가 나게 그려지게 됩니다. 하나의 축을 사용하면요. 그래서 이 예제는 어, 두 개의 축을 사용해서 상호간의 경향을 파악하기 위한 것이기 때문에 어, 이중축 혼합형을 이용해서 차트를 작성해 줘야 됩니다. 자, 여기서 보면 왼쪽에 판매 금액은 어, 판매 금액은 막대 그래프로 그려진 판매 금액은 좌측 축에, 축에 따라서 그려지고요. 그 다음에 반면 수입 금액에 해당하는 부분은 우측에 있는 보조축의 어, 범위에 따라서 차트가 그려지게 됩니다. 그래서 두 개의 경향을 서로 어, 절대적인 그 절대적인 값에서는 차이가 있지만 경향적인 측면에서는 상호간의 관계가 있음을 확인할 수 있도록 그려주는 차트입니다. 자, 먼저 이걸 그려주기 위해서는 어, 여기 필요한 것이 이 항목에 대한 계열에 대한 이름과 그리고 판매 금액과 수입 금액이란 두 가지 측면을 다 써야 되죠. 두 개의 값을 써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자, 이렇게 하나하고 이렇게 하나를 지정해 줘야 되는데, 엑셀에서 중간에 떨어져 있는 어, 어느 빈 공간을 하고 두 개의 영역을 잡아줄 수 있는 거는 연결된 영역을 선택하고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다음 영역을 지정해 주면 됩니다. 이때 어, 열은 그렇고 행은 어, 행 개수는 어, 서로 맞춰줘서 그려야 되겠죠. 자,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차트를 그리기 위해서 삽입을 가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삽입에 차트가 있는데요. 추천 차트를 사용해도 되고 아니면은 어, 추천 차트를 사용해보죠. 자, 그래서 그리면 차트가 다음과 같이 그려집니다. 자, 어, 이 차트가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그림과 차, 그림의 차트하고 차이가 크죠. 자, 이제부터 이것을 바꿔줄 겁니다. 자, 먼저 차트 제목에 대한 내용이죠. 자, 차트 제목, 차트는 여기 있는 요소들이 각각 다 개별적으로 선택이 가능하고 선택된 부분만을, 개체들만을 서식을 따로 지정해 줄 수 있습니다. 자, 먼저 차트 제목부터 바꿔주겠습니다. 차트 제목을 가전제품, 전제품 수입, 그리고 판매 금액이라고 차트의 이름을 넣어줍니다. 자, 그러면은 차트 이름은 지금 들어갔지만 차트에 대한 이런 서식은 어, 다르게 돼 있죠. 그래서 이 차트 서식은 엑셀 위에 보시면 탭에 어, 디자인과 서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서식에 보면 도형 스타일이 지금 제목, 어, 차트에서 제목 부분을, 제목 요소를 선택한 거에서 가장 적합한 형태의 서식을 적용하면은 어, 이 그림과 같이 유사한 형태로 바꿔줄 수 있습니다. 자, 다음. 자, 여기서 보시면 차트에 지금 두 가지가 그려져 있죠. 하나는 수입 금액이고요. 아, 판매 금액이고요. 이게 수입 금액이네요. 자, 일단 밑에 지금 어, 차트 밑에 표를 표시해야 되니까 이 표에 대한 걸 한번 보도록 하죠. 디자인에 가시면 빠른 레이아웃에 여기 밑에 보시면 표를 여기에 표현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표를 표현하는데 음, 표현하죠. 자, 선택을 딱 하겠습니다. 자, 그럼 수입 금액과 판매 금액이 지금 거꾸로 돼 있죠. 음, 돼 있는데 이건 좀 이따 조정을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어, 데이터 표. 자, 일단 데이터 표를 가기 전에 한번 다시 볼게요. 컨트롤 Z를 눌러서 돌린 다음에, 자, 여기에 수입 금액과 판매 금액에 대한 막대 그래프의 표시 차이를 나타내는 거를, 이거를 범례라 그럽니다. 자, 그럼 범례를 일단 여기서는 없으니까요. 범례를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범례를 어, 디자인에 가시면요. 차트 요소 추가 이렇게 있죠. 거기에 보면은 범례를 클릭하면 범례 없음을 하면 범례 부분이 사라집니다. 자, 범례를 표시하고 싶으면 다시 차트 요소에서 범례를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이렇게 표시를 할 수가 있죠. 자, 지금 없는 상태니까 없음을 선택을 하고요. 그 다음에 빠른 레이아웃을 들어가서 다시 표로 이렇게 들어가면 어, 이렇게 구성을 해줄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표에 보면은 범례가 표시되어 있죠. 자, 이걸 범례를 한번 지워볼까요? 그러면 범례 표시. 자, 데이터 테이블을 선택하면 오른쪽에 표서식에 범례 표시가 되는데요. 이걸 범례 표시를 빼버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범례가 사라지는 걸 알 수 있고요. 자, 축제목 서식, 축제목 서식도 여기서 delete 키를 누르면 돼요. 그냥 선택하고. 자, 이렇게 하면은 축서식이 사라졌습니다. 단, 지금 보시면 어, 여기에 이 표하고 이 표가 여기, 자, 여기에 이 막대 그래프는 이백으로 여기에 있는 어, 판매 금액이죠. 판매 금액을 나타내고요. 자, 근데 여기 냉장고에 대한 수입 금액을 아, 유사한 수준으로 맞춰줘야 돼요. 근데 이게 절대적 기준이 틀리기 때문에 지금 낮게 나타나죠. 그러면 이럴 때는 자, 왼쪽에 있는 어, 수입 금액에 해당하는 계열을 선택하고 막대 그래프를 선택하죠. <coughs> 자, 두 번 찍으면 하나만 선택이 되고요. 다시 한 번 찍으면 전체가 선택이 됩니다. 자, 전체가 선택이 된 상태에서 어, 서식을 또 들어가 보죠. 전체가 선택된 디자인을 갈까요? 디자인을 가시면 아, 여기 디자인보다 축서식 우측 마우스를 선택을 하는 게 낫겠네요. 자, 우측 마우스로 우측 마우스를 클릭해서 데이터 계열 서식을 들어가시면 자, 이 계열을 기본축으로 할 거냐 보조축으로 할 거냐가 표시가 납니다. 자, 여기서 보조축을 클릭하면 다음과 같이 차트가 거의 유사한 형태로 지금 나타나게 되죠. 그리고 표를 보면 우측에 축이 팔십으로 기준으로 되어 있고요. 좌측이 이백오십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지금 선택된 어, 수입 금액에 대한 계열들을 다시 우측 마우스를 선택해서요. 계열 차트 종류 변경을 클릭하시면 자, 보조축에 해당하는 수입 금액이 있죠. 이거를 어, 꺾은 선형으로 표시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다음과 같이 꺾은 선형으로 표시가 되고요. 자, 꺾이는 부분에 대해서 음, 자, 꺾이는 부분에 대해서 보시면은 금 모양이고요. 어, 테두리가 그렇구나. 그러면은 계열이니까 이쪽은 아닌 것 같고, 자, 다음 여기에서 보시면은 어, 꺾이는 지점에 이제 표식점이 있죠. 근데 이 저기 꺾은 선형에서는 표식점이 없습니다. 그래서 선택을 하신 다음에 자, 우측 마우스를 클릭해서 데이터 계열 서식으로 들어가시면 어, 계열 옵션 말고 여기에 채우기 및 선을 선택합니다. 그러면은 선과 표식이 두 개가 있습니다. 여기서 표식을 선택을 하시고요. 표식 옵션을 가면 지금 현재 없음으로 되어 있는 거를 자동이나 기본 제공으로 하면 되겠죠. 일단 자동으로 저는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확인을 누르면 다음과 같이 꺾이는 점이 표시가 됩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 지금 판매 금액에 대한 이 부분에서 어, 계열 값을, 데이터 값을 표시하게 돼 있죠. 자, 그러면 어떻게 표시하느냐? 판매 요색에 대한 그, 어, 여기 계열값, 판매 금액에 대한 계열값을 선택하고 우측 마우스를 또 합니다. 그래서 데이터 계열 서식을 들어가셔서 지금 채우기 하고 되어 있는 곳에 어, 값을 넣어줘야 되겠죠. 음, 보시겠습니다. 아, 이건 저거고, 아, 여기에 아, 데이터 레이블 추가로 들어가요. 데이터 레이블 추가를 들어갑니다. 자, 그래서 데이터 레이블을 추가하면 레이블 값이 현재 어, 위로 표기가 되죠. 자, 이거를 일일이 하나씩 당겨서 이렇게 이동을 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현재 차트에서 보시면 가운데로 이동하게 돼 있죠. 그래서 데이터 레이블을 선택한 다음에 자, 이 부분을 우측 마우스 클릭해서 음, 자, 계열 서식을 다시 들어가면은 어, 계열 서식보다는 여기에 데이터 레이블 서식을 들어가면 지금 여기 보면은 항목 값을 어디다 표현할지가 있습니다. 레이블 위치를 가운데로 표시하면 가운데로 정렬이 자동으로 이루어집니다. 자, 그리고 지금 여기 있는 색깔이 좀 틀리죠. 그래서 선택을 하고 계열을 선택한 다음에 어디 가면 됩니까? 서식을 다시 들어가죠. 서식을 들어가서 도형 스타일에 가시면 어, 여기에 비슷한 도형이 있습니다. 그죠? 자, 이렇게 해서 해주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여기에 지금 판매 금액과 수입 금액이 이제 자동으로, 아까 처음엔 수입 금액이 위였었는데요. 이렇게 자동으로 바뀝니다. 그 이유는 판매 금액을 주, 축이 이제 보조축과 기본축이 이제 지정됨으로써 위치가 바뀐 거, 바뀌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안에 내용이 흰색이죠. 노란색이죠. 자, 노란색은 이 그림 영역 서식을 선택하고요. 여기에 채우기 효과를 들어가서요. 단색 채우기를 하는데 어떤 색으로 하느냐? 노란색으로 채워주면 됩니다. 자, 그렇죠? 자, 여기까지 해서 보시면은 지금 대부분의 형태는 맞추어져 있습니다. 단, 지금 바깥 테두리가 또 빨간색이죠. 그러면은 전체를 선택하고요. 여기서 어, 차트 영역 표시성 로 가시면 돼요. 그래서 테두리를 실선으로 하고요. 색은 빨간색으로 하고 두께를 대략 한 삼 정도 이렇게 해주시면, 자, 그리고 닫아주면 지금 보이는 바와 같이 유사한 형태의 차트를 그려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차트는 데이터 그려주기 위해서 꼭 반드시 이런 표가 존재해야 되고요. 그 존재한 표를 가지고 차트를 그린 다음에 차트를 어떻게 보여주는지에 따라서 이중축 혼합형도 쓸 수 있고요. 다양한 차트 형식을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차트에서 그려진 개체들은 각각 떨어져 있, 각각 개별적인 개체이기 때문에 서식을 저, 지정시켜 줄 때는 이 각각의 개체들을 선택해서 따로따로 지정해 줄 수가 있습니다.